먼저 도착한 윤주씨랑 도착한 나랑 곧이어 도착한 소희 언니랑.
아니 막 일어난 거 같은데 지금. 아니요.
뭐라고 하는 거야 앞에서? <laughs> 뭐야?
너무 아니란 거 아닙니까? 아, 오늘 컨디션 안 좋아서? 김윤주랑 술 먹어.
어머!
옷 입고 왔다고 나한테.
어디 갔어? 멍멍이 안녕. 아!
땀났어? 효린이?
더 힘들어.
아, 나도 토끼네가 나은 것 같아. 어, 여기 너무 끊임없이 오르막. 그래, 차라리 빡 해주고 나는 것 같아. 아우, 개 힘들다. 언니 가요.
안 돼, 안 돼.
아, 지혜 언니가 있는 거를 내가 간과했다.
<laughs>
아, 여기 앉아.
돌 빨리 하나 싸. 우리 집안 하고 다 하나씩 쌌어.
돌이고 뭐고.
어디다 쌌는데 기억이 안 나.
힘들다.
너 또 토끼재 가면 딴소리 할 것 같아.
아, 근데 여기 너무,
<laughs> 잊은 거 아니야? 토끼재 기억.
아, 여기 너무 끊임없이 계속 오르막길이야.
응.
경사 완만한 것도 아니고.
그럼 은근 안 완만하네.
아, 토끼재는 그냥 한 번에 빡 갔다가 평지잖아.
도대체 뭐가 한 번에라는 거야? <laughs>
되게 많던데 거기도.
그러니까.
<laughs>
효린이 까먹었어. 다음에 토끼재로 가야겠다. 다시 기억하게.
기어서 올라갔는데. 아, 그날도 힘들었는데.
<laughs> 그날은 오래됐으니까 다 까먹었고.
그날은 그 빡이 기억밖에 없고 여기는 진짜 은은하게 계속.
아, 여기 길 너무 예쁘다. 되게 산 같네.
간간히 신게 섞여 있어가지고.
신 거 좋아. 귤은 맛있으니까. 내려갑니다.
빨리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내려갑니다.
원시인처럼.
원신.
발가벗어.
기영 언니도 완전 선지가 봤죠? 인스타.
어.
너무 멋있어.
기영 언니는
몸매가.
그 정도는 안 되더라도.
될 수 있어. 스키니한 근육질.
아니, 진짜 부럽다.
근데 효진이도 복근 운동 많이 하면은 되는 거 아니야?
소린이는 체형을 키워놓으려면 죽을 것 같아야 돼.
왜? 체형이 왜?
얘가 배에 살이 잘 붙는 체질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그거를 죽을 때 되게 복근을 많이 해서.
진짜 죽을 것 같아야 돼, 근데 너무.
응. 그냥 아예 그렇게 해버려. 레벨업 해, 이번에. 재밌겠다. 아니면서 구경해야지.
남의 일이라고. 남의 일이라고. 아니, 제가 그때 막 대회 나간다고 막 나대고 그랬었거든. 복근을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, 그때도. 근데 진짜 그 기미가 안 보였어.
근데 확실히 김윤주 하는 것처럼 하면은 몸이 달라지는 것 같아.
윤주 씨 하는 만큼은. <laughs>
그거 저거죠. 카카오 먹어야지.
귀여워. 뭐야.
먹을 사람 뭐예요? 안 먹을래. 감자전 먹을래.
가서
메론맛 민트 사탕.
감자전 먹고 먹으면 딱이겠다.
그래, 그럼 나만 먹을게, 지금 그럼.
나도 하나 먹어볼래. 근데 윤주 발목은 괜찮아? 생각해보니까 발목이 더 아픈 거 아니야?
보호대도 됐잖아.
응. 아, 보호대 해서 원래 한쪽 다치면 다리 쪽도 안 좋아지잖아. 조심히 가.
진짜 크다. 저 깊숙이 있는 데 벌써 보여요?
응, 무서워.
근데 올 때마다 보는데 신기해? 정말 소녀다, 소녀. 너무 많아.
파괴한다.
소리 봐.
벌써 한 입 먹자마자.
벌써 시작한 게 응.
미치겠다, 맛있다. 오뎅도 하셨어요? 네, 여기 이쪽에 놔주세요.
다시 한번 싸서 먹어볼까? 우리 그냥 감자전 미리 하나 더 시켜놓을까요?
응.
새로운 감자전.
그런 얘기 하고 싶으면 해. 마음껏 해. 들어는 줄 수 있지.
알고만 있으라고요. 먹지 말라고도 안 할게요. 먹긴 할 거니까.
그냥 알고 있을게.
아, 내가 막 땅을 사서 집을 짓는 거랑 이렇게 지어놓은 집을 사는 거랑 뭐가 좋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.
근데 지은 거를 그게 지은 거예요? 그게 판자 같은 게 그 재료가 있고 그걸 지어준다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그 집을 가져와서 거기서 설치해 주는 거야. 봤는데 안에 예쁘게 잘 돼 있더라고.
괜찮은데?
한 30평 사고 2평짜리 너무
이제 집에 갑니다.
음주는 삽니다.